내 마음속 촛불 집회라고 하는 제목을 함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은 촛불 집회 하면 무엇이 떠오르시나요? 어, 촛불 집회를 이렇게 좀, 어, 들여다보니까 이천이 년도 십이월 여러분 기억하실 겁니다. 미군 장갑차에 의해서 깔려 죽은 여중생들이 있었어요. 미선이, 효순이 이 여중생 압사 사고 때문에 광화문에서 촛불 집회가 있었습니다. 이천사 년도에는 삼월에 노무현 대통령 탄핵 당시에 탄핵 반대 집회가 있었고요. 이천팔 년도 유월에는 광우병 촛불 집회, 이천십육 년 시월에는 그 유명한 박근혜 최순실 게이트의 언론 보도에 의해서, 어, 박 대통령의 하야를 요구하는 촛불 집회가 있었고요. 이건 뭐 전국 단위로 일어났습니다. 광양에서도 물론 있었고요. 언론을 통해서 확인되어지는 한국에서 일어난 첫 촛불 집회는 천구백칠십사 년 구월 이십육일 서울 명동성당에서 있었습니다. 그리고 그 이후에 유월 항쟁 시기에 천주교와 개신교, 개신교 주도로 촛불 집회들이 있었습니다. 아, 사실 초창기 때에는 종교계에서 촛불 집회를 많이 했었다라고 하죠. 우리나라 촛불 집회의 역사를 보면 진보 진영에서 주로 하기는 했지만 보수 진영에서도 촛불 집회를 연 사례가 있습니다. 참여정부 당시에 사학법 개정 반대 촛불 집회가 있어서요. 당시에 이명박 당시 서울시장, 박근혜 한나라당 의원 등이 촛불 집회를, 어, 했었습니다. 촛불 집회는 역사와 전통이 깊은 비폭력 시위 방법 가운데의 하나입니다. 어, 이 촛불 집회를 생각해 볼 때 촛불 집회를 하는 이유는 분명하죠. 우리가 촛불 집회를 했었던 그런 상황들을 이렇게 반추해 보면 이게 나라냐? 요즘에도 현수막 이게 나라냐라고 붙어 있는 것도 있죠. 이러한 냉철한 질문을 하면서 새로운 세상의 의미를 찾고자 이러한 집회를 합니다. 국가를 대표하며 국가를 위해서 일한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권력을 장악하고 그들이 군림하려고 하는 이런 세상을 향해서 국민들이 각성하여, 어, 그들이 누리고 있는 그 모든 것들은 국민으로부터 나온다라고 하는 것들을 보여주는 시위라고 할 수 있을 겁니다. 근데 오늘 우리가 이제 성경을 통해서, 어, 우리 마음속에도 이런 촛불을 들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갖게 되어집니다. 즉, 그리스도인들의 가치관이 변해야 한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도 우리의 주권을 바꾸고 우리의 삶이 바뀌어지기를 원하시면서 호세아를 통하여 말씀해주고 계십니다. 호세아는 여러분들이 잘 알다시피 주전 팔 세기 북왕국 이스라엘에서 예언하던 선지자였고요. 이 호세아 시대에 예언하였던 남왕국 시대의 예언자는 이사야, 미가 같은 선지자가 있습니다.
이때 당시가 이제 북왕국에는 여로보암 이 세가 어, 왕 위에 있을 때였는데요. 이때 당시에 나라가 정말로 부강했거든요. 그런데 하나님께서 이렇게 나라가 부강하게 되어주고 축복을 베풀어 주셨음에도 불구하고 사람들은 그것이 하나님께로부터 기인하였다라고 생각한 것이 아니라 자기의 어떤 노력과 자기들의 어떤 어, 부강함을 자랑하기 시작합니다. 그래서 결국은 이들이 이제 망하게 되어지는 수순을 밟아가게 되어지는데, 이 호세아에서의 말씀을 통해서 보면 호세아는 자기의 결혼 생활을 예표로 삼아서 우상숭배에 빠진 북이스라엘의 이런 하나님의 사랑이 어떠한지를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호세아는 하나님의 지시에 따라서 고멜이라고 하는 행실이 나쁜 여자를 아내로 맞이하고요. 이 여인은 호세아가 그렇게 사랑을 베품에도 불구하고 자꾸 집을 뛰쳐나가요. 그리고 창기가 되어지는 이런 일들을 합니다. 그런데 호세아는 이런 아내를 용서해주고 포주에게 몸값을 지불하고 다시금 집으로 데려오게 되어지죠. 이것이 바로 호세아와 고멜의 이 사이가 하나님과 이스라엘을 상징하게 되어집니다. 즉 어, 남편을 배반하고 가출한 음란한 여인이었던 이 고멜은 하나님을 배반하고 우상에 빠진 이스라엘을 상징하고요. 또 부정한 아내를 사랑으로 용서해주는 이 호세아는 이스라엘의 그러한 배반과 타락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이스라엘에게 사랑을 베푸는 하나님을 상징합니다. 오늘 우리가 읽은 본문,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는 말씀 역시 타락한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하여서 하나님께서 주시는 간곡한 권면의 말씀입니다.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먼저 생각을 해보려고 하는 것은 이 말씀의 이 현실을 한번 보자라고 하는 겁니다. 즉 우리의 현재 상태를 보, 보자라고 하는 것인데, 우리가 본문을 보았듯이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이 말씀을 자세히 들여다보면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라고 하는 이 말씀은 그들이 공의를 심지 않는다, 인애를 거두지 않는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죠. 또 너희 마음은 묵은 땅이다. 너희는 지금 여호와를 찾지 않는다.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너희에게 찾아오시지 않고 있다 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이 말씀을 통해서 어, 가장 시급한 문제가 무엇일까? 가장 먼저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라고 하는 것은 바로 이 묵은 땅을 갈아엎는 일일 거예요.
묵은 땅. 묵은 땅이라고 하는 것은 한때 많은 소출을 내었고 곡식을 내고 열매를 내었던 땅인데 어느 날 그냥 내버려 두다 보니 잡초가 나고 그리고 땅이 굳어지고 쓸모없게 된 땅을 말합니다. 이 묵은 땅을 옥토로 만들기 위해서 그래서 현실을 바로 볼 수 있어야 하겠다라고 하는 겁니다. 더 구체적으로 이들의 현실이 어떠했는가 말씀을 살펴보면 본문 앞에 있는 십 장 일 절에서 이 절을 통해서 보면 <clears throat> 이스라엘은 열매 맺는 무성한 포도나무라 그 열매가 많을수록 제단을 많게 하며, 우상숭배의 흔적들이죠. 그 땅이 번영할수록 주상을 아름답게 하도다. 우상을 세우고 그걸 치장한다는 것입니다. 그들이 두 마음을 품었으니 이제 벌을 받을 것이라. 하나님이 그 제단을 쳐서 깨뜨리시며 그 주상을 허시리라 라고 말씀하죠. 북이스라엘은 하나님의 축복을 죄의 기회로 삼고 배은망덕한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습니다. 삼 절에도 보면 그들이 이제 이르기를 우리가 여호와를 두려워하지 아니하므로 라고 말씀합니다. 하나님도 두려워하지 않는 삶을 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아 네가 기브아 시대로부터 범죄하더니 지금까지 죄를 짓는구나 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기브아 시대라고 하는 것은 사사기 말미에 나와 있는 사사기 십구 장 사건인데 그때 당시에 에브라임 산지 출신의 한 레위인이 베들레헴의 출신인 한 여인을 첩으로 들여요. 그리고 이제 이 첩을, 어, 첩이 도망간 것 같아요. 그래서 이제 이 첩을 데리러 베들레헴으로 왔습니다. 그리고 이제 데리고 자기 에브라임 산지로 가는 와중에 베냐민 땅 기브아라고 하는 곳에 도착을 했는데 그곳에 뭐 잘 데가 만만치 않아서, 어, 이렇게 있는데 마침 한 노인이 그들을 어, 영접합니다. 그래서 그 집에 유숙하려고 하니 그 동네에 있는 건달들이 와서 이제 여차저차 이렇게 시비가 좀 붙게 되어지고 결국은 이, 어, 제사장의 첩이 이제 그들에게 윤간을 당하게 되어집니다. 그리고 새벽녘에 보니 그 여인이 죽었어요. 이 일로 인해서 이 제사장이 그 죽은 여인의 시체를 열한 토막 내가지고 각 지파에게 다 보내면서 세상에 세상에 이런 일이 어디 있습니까? 베냐민 지파가 이런 짓을 했습니다. 라고 하면서 자기의 억울함, 자기의 이 속사정을 하소연을 하게 된 거죠. 그때에 이스라엘 온 지파가 베냐민 지파와 전쟁을 벌이게 되어져서 베냐민 지파가 아주 그냥 멸절하게 되어지고 베냐민 지파의 남자가 육백 명밖에 남지 않은 사건이 발생하게 되어집니다. 이것이 바로 기브아 사건이에요. 이 사건을 통해서 알 수 있는 것은 이 사건이 음행의 사건이었고 동성애와 강간, 시체를 토막내는 잔혹함, 동족 산장의 전쟁, 이런 모든 것들을 함축하고 있는 것이 바로 이 기브아 사건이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런데 호세아 시대가 바로 이러한 시대를 방문할 만큼 타락한 시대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렇게 마음이 굳어져 버리면 묵은 땅처럼 되어져 버려서 우리의 신앙이 하나님을 바라본들 기뻐할 수 있으며 열정이 있을 수 있고 은혜가 있을 수 있겠느냐라고 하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신앙생활하면서 우리도 한때 은혜를 받습니다. 예수님을 처음 믿었을 때 교회에 처음 나와서 은혜를 체험하고 또한 하나님께서 우리가 기도했을 때 기도에 응답을 주고 때로는 병이 고침받는 역사도 일어나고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정말로 놀라운 은혜를 베푸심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감격에 휩싸일 때가 있고 감사가 넘칠 때가 있었어요. 그런데 그러한 신앙이 반짝거리고 말아요. 반짝 짧은 시간 그렇게 기뻐하다가 결국에는 마음이 굳어져 버리는 이러한 상태가 되어진다라고 하는 겁니다. 이러한 마음이 굳어져 버린 땅이 되지 않도록 하기 위해서는 갈아엎고 갈아엎고 또 갈아엎는 이러한 일들이 있어져야 되는데, 그런데 그렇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이죠. 요한계시록에 나와 있는 에베소 교회도 보세요. 너를 책망할 것이 있나니 너희 처음 사랑을 버렸느니라 라고 말씀하시면서 예수님 믿을 때 그 첫사랑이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들이 그 첫사랑을 버렸다라고 하는 주님의 한탄이 이곳에 나오고 있습니다. 첫사랑의 감격도 잃어버리고 기쁨도 잃어버리고 언제 내 신앙이 식어져 버렸는지조차도 기억도 안 나는 그런 신앙생활, 나태함과 게으름으로 점철되어져 있는 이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밭을 기경해야 될 것을 오늘 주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리석은 자는 직접적인 경험을 통해서 배우려고 해요. 사실 경험만큼 좋은 교육이 없죠. 그런데 지혜로운 사람은요, 지나온 과거를, 과거의 역사를 간접 경험으로 삼아서 내 삶의 지혜로 삼습니다. 여러분들은 지혜로운 자가 되시고 싶으십니까? 어리석은 자가 되고 싶으십니까? 정말로 지나온 역사의 어떤 그런 사, 사건들을 우리가 반추해 보면서 지혜로운 자 되어져서 그 역사의 경험이 우리에게 교육이 되어져서 우리는 그런 잘못된 과거들을 답습하는 이런 일들이 없어야 하겠습니다. 지금 이 나라, 이 민족의 어떤 현실들을 바라보세요. 이 나라의 현실을 보고 우리 한국교회 우리 현실을 한번 보십시오. 여러분, 정말로 우리나라가 비약적인 발전을 했고 잘 사는 나라가 되어졌습니다. 그런데 이런 하나님의 축복이 오히려 우리들에게 지금 죄의 기회가 되어지고 있지는 않습니까? 하나님을 두려워하지도 않는 이러한 사람들 혹은 그리스도인조차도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는 이런 신앙생활을 하고 있는 것은 아닐까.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지만 하나님께 감사할 줄도 모르고 그리고 오로지 나만을 위해서 살아가는 어리석은 부자와 같은 이러한 삶을 살고 있지는 않는지 우리 자신을 점검해 보아야 하겠습니다. 이러한 현실을 진단하고 두 번째 해야 될 일이 바로 그렇다면 우리가 어떻게 할 것인가, 우리가 실천할 내용은 무엇인가 라고 하는 겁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세 가지를 실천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죠. 공의를 심는다, 인애를 거둔다, 묵은 땅을 기경한다. 여기에서 가장 먼저 시급하게 해야 될 것이 바로 기경하는 일입니다. 기경한다는 것은 땅을 새롭게 갈아엎다라고 하는 뜻인데, 모든 부패한 사상과 악한 행실을 뒤집어 엎어서 좋은 씨앗이 뿌려질 수 있도록 마음의 밭을 옥토로 만들라라고 하는 것이죠. 왜 그래야 하냐면 앞서 살펴보았듯이 우리는 하나님의 축복을 죄를 짓는 기회로 삼아버렸고, 그리고 우리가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고 우리는 타락한 시대를 살고 있기 때문에 그러합니다. 이스라엘의 마음이 온갖 잡초들로 무성해졌던 것처럼 우리들의 마음밭도 이렇게 옥토여야 함에도 불구하고 잡초가 우거지고 가시떨기가 자라고 있지는 않는가. 이스라엘 백성들처럼 두 마음을 품고 하나님과 세상을 겸하여 짝하고 있는 우리의 모습은 아닌가, 우리가 살펴보아야 하겠다라고 하는 것이죠. 하나님을 모르던 옛된 삶, 하나님을 모르던 삶이라고 하는 것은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행하는 시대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사사기를 통해서 배우게 되어집니다. 바로 자기 소견에 옳은 대로 살아가는 삶이라고 하는 것은 지금 세상적인 어떤 기준과 가치대로 살아가는 것 아니겠습니까? 이 세상의 삶의 모습을 보면 약육강식의 세계예요. 그래서 강한 자만 살아남는 적자 생존의 법칙대로 살아갑니다. 정글의 법칙이에요. 그래서 어떻게 해서든지 힘을 가지려고 합니다. 그 힘이 어떤 이에게는 돈이고 어떤 이에게는 권력이에요. 그러다 보니 최근에 뭐 법전이라고 하는 그런 드라마도 있었죠. 법이라고 하는 권력을 휘두르는 자와 돈이라고 하는 권력을 휘두르려고 하는 이 두 사람, 두 가지를 다 갖고 싶어하는 사람, 하여튼 그런 사람들의 이야기들로 드라마가 꾸려졌습니다. 참 이 오늘날 우리 현실을 잘 대변한 그런 드라마였다라고 보여지기도 해요. 그런데 그렇게 많은 물질을 모으려고 하고 힘을 가지려고 하는 그 그리스도인들에게 물어보면 세상에서 살려면 어쩔 수 없잖아요. 세상에서 비굴함 당하지 아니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드러내며 살려니 어쩔 수 없는 것 아니에요? 라고 하는 어쩔 수 없다라고 하는 항변을 합니다. 정말 어쩔 수 없는 것일까요? 여러분, 처음부터, 처음부터 묵은 밭은 따로 없습니다. 처음에는 다 옥토였겠죠. 그런데 언제부터인지 이 옥토가 묵은 땅이 되어져 버립니다. 왜 그랬을까? 농부가 게을러서 밭을 갈지 않았거나, 농부가 술과 도박에 빠져서 딴 생각이 있어서 농사를 안 짓고 있던가, 아니면 아예 농사를 포기해 버렸던가, 하여튼 어떤 사유가 있을 거예요.
여러분, 신앙생활하면서 우리의 마음밭이 옥토가 되기를 원하지만, 그러나 우리의 마음밭이 길가일 수도 돌밭일 수도 가시떨기 밭일 수도 있습니다. 근데 처음부터 그런 건 아니라니까요. 근데 우리가 언제부터인지 이렇게 됐어요. 과연 그렇다면 이 마음밭을 기경하기 위해서는 어떻게 해야겠습니까? 예레미야 이십삼 장 이십구 절 말씀에 여호와의 말씀이니라 내 말이 불같지 아니하냐 바위를 쳐서 부스러뜨리는 방망이 같지 아니하냐. 즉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에게 방망이가 되어서 이 강팍하고 완악한 이 바위와 같은 이 마음들을 두들겨 부숴야 된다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에스겔 삼십육 장 이십육 절에는 또 새 영을 너희 속에 두고 새 마음을 너희에게 주되 너희 육신에서 굳은 마음을 제거하고 부드러운 마음을 줄 것이며 라고 말씀합니다. 즉 우리들에게 하나님께서 새 영과 새 마음을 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가 새로워질 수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사도 바울은 또 나는 날마다 죽노라 라고 고백하면서 우리가 내 육신의 삶을 죽이고 오직 예수 그리스도로 살아가야 될 것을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렇듯이 말씀이 우리들에게 들어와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새 마음을 주셔서 또한 내가 날마다 죽는 삶을 삶으로 말미암아 하나님께 나아갈 때 우리는 마음같이 옥토가 되어지는 기경의 역사가 일어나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그 첫 단추가 무엇이냐, 바로 회개라고 하는 거예요. 회개라고 하는 것은 사실 이거는 뭐 원어상에 보면은 세 가지, 회개에는 세 가지의 단어가 있어요. 하나는 나함, 하나는 메타멜로마이, 메타노에오, 이 세 가지가 있는데 이 세 가지를 그냥 우리는 다 합쳐서 회개라고 합니다. 그래서 슬퍼한다, 후회한다, 돌아선다. 이 세 가지가 그래서 회개예요. 그러니까 회개라고 하는 것은 슬퍼하는 것도 회개예요. 그리고 후회하는 것도 회개예요. 그런데 돌아서는 것이 회개예요. 근데 이 세 가지가 회개인데 회개의 가장 궁극적인 목표, 회개가 바르게 이루어진 것은 무엇이냐면 최종적으로 돌아서는 데까지 와야 돼요. 지금까지 걸어갔던 그 길이 이 길이 아니다, 돌아서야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근데 많은 사람들이 어떤 삶을 살았냐? 지금까지 걸어왔던 그 길을 쭉 가다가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깨달음을 주시고 우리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니까 그 자리에서 넓적 엎드려서 하나님 잘못했습니다. 애통해 합니다. 그리고 후회합니다. 그리고 눈물 쭉쭉 흘리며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그리고 일어나서 다시 그 길을 걸어갑니다. 그리고 본인은 회개했다라고 해요. 그게 회개인가요? 회개가 완전히 이루어지질 않았어요. 회개는 그곳에서 돌아오는 거예요. 돌아오는 것. 여기까지가 와야 회개라고 하는 것이죠.
이런 회개의 삶이 우리 삶을 통해서 일어나야 기경의 작업이 일어난다라고 하는 겁니다. 두 번째, 이 공의를 심는다, 인애를 거둔다, 이 두 가지를 한꺼번에 좀 보고 싶은데, 공의는 하나님과 바른 관계가 맺어지는 것, 올바른 관계를 세우는 겁니다. 그것을 기초로 해서 타인과도 의롭고 진실하게 살아가는 거예요. 인애라고 하는 것은 하나님께서 언약을 맺으신 자기 백성들에게 베푸시는 한결같은 언약적 사랑입니다. 즉 말씀에 기초한, 말씀에 약속한 사랑을 베푸시는 거예요. 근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사랑하시는 것은 그냥 이유 없이 사랑하시는 것이 아니라 언약적 사랑이에요. 약속하셨기 때문에 사랑하는 거거든요. 이 사랑이 이제 우리들에게서 내 주변에 있는 이웃들에게 흘러가야 한다라고 하는 겁니다. 그래서 타인을 향한 자비로운 행위를 하는 것이 바로 우리가 사람들에게 해야 할 인애라고 하는 거죠. 어, 이 공의와 인애라고 하는 이것을 볼 때, 어, 한 미국인 판사가 생각이 나요. 여러분들 혹시 뭐 페이스북이나 아니면 짤 같은데, 어, 저에게는 그 동영상이 자주 올라오는데, 이제 요즘엔 에이아이가 다 알고리즘을 해가지고 보여줘서 혹시 못 보신 분들도 있을지 모르겠는데, 미국에 있는 판사 중에 프랭크 카프리오라고 하는 판사님이 계세요. 나이 많은 아주 유명한 판사님이신데, 그분은 이제 뭐 법규를 어긴 사람들, 그런 뭐 조정 신청이나 벌금들을 매기는 일들을 하거든요. 그런데 가난한 사람들의 어쩔 수 없는 상황이나 어린아이 때문에 범죄하는 그런, 그런 교통법규 어기는 그런 상황들에 대해서 아주 관대하게 처벌을 해주시기도 하고, 그리고 벌금을 없애주기도 하고요. 그런데 가증스러운 법규 위반에 대해서는 가차없는 아주 엄격한 판단을 하시는 분이십니다. 한국에는 천종호 판사님이라고 계세요. 손현보 판사님이신데 지금도 그렇게 하시는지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지은 죄에 대해서는 엄하게 다그치지만 진실한 내용에 대해서는 정상을 참작하여 바로 잡으려고 노력하는 그러한 모습들도 보게 되어집니다. 여러분, 이렇게 미국에도 혹은 한국에도 이러한 공의와 인애를 가지신 이런 판사님들이 계세요. 근데 우리나라의 어떤 이, 어, 현재 상황들을 바라봤을 때 우리나라의 사법부가 참 많이 어, 고장나 있는 것 같은 그런 모습들도 보여지죠. 어, 참 우리나라 현실을 볼 때 참 답답하기 그지없습니다. 그런데 이것이 비단 어떤 뭐 사법부만의, 사법부만의 문제가 아니라 우리 자신을 한번 생각해 보자고요. 우리는 하나님 앞에 정말로 공의와 인애를 정말 실천하고 살아가고 있는가?
아, 참 이 사회만이 아닌 내 자신을 들여다봤을 때도 나도 혹 이 팔이 안으로 굽는, 그리고 나에게는 너무나 관대한 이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가라고 하는 것이죠. 그런데 이런 공의와 인애를 우리들에게 아주 몸소 보여주신 분이 계세요. 모범 사례가 바로 우리 하나님이십니다. 하나님은 우리들에게 공의를 적용하셔서 우리가 죄인됨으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심판을 하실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래서 심판을 하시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을 또 인애하시기 때문에 우리들에게 이 공의의 심판만을 해버리면 우리가 살아남을 수가 없으니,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를 이 땅에 보내셔서 친히 죽으심으로 말미암아서 우리를 구원해 내셨습니다. 바로 이 공의와 인애를 몸소 우리들에게 보여주신 분이 바로 우리 하나님이셨다라고 하는 겁니다. 우리가 이러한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는 이러한 삶을 살아가게 되어질 때에 우리가 진정으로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하나님의 나라를 세워가게 되어질 줄로 믿습니다. 이렇게 기경하는 작업이 있고 공의와 인애를 심는 이러한 어, 우리의 신앙생활을 해나감과 동시에 해야 될 일이 무엇일까? 바로 이 기경된 땅에 좋은 씨를 뿌려야 될 줄로 믿습니다. 그 좋은 씨가 무엇인가? 십이 절 끝에 보니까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라고 말씀합니다. 여러분, 주님을 찾으라라고 말씀해주고 있습니다. 호세아 선지자가 육 장에서도 말합니다. 오라, 우리가 여호와께로 돌아가자. 그러므로 우리가 여호와를 알자. 힘써 여호와를 알자. 이사야 선지자도 외칩니다. 너희는 여호와를 만날 만한 때에 찾으라. 가까이 계실 때에 그를 부르라. 그때가 언제입니까? 이르시되 내가 은혜 베풀 때에 너희에게 듣고 구원의 날에 너를 도왔다 하셨으니 보라, 지금은 은혜 받을 만한 때요. 보라, 지금은 구원의 날이로다. 바로 그때가 지금이라고 하나님께서는 사도 바울을 통해서 우리들에게 말씀해 주고 계십니다. 이렇게 지금 이 기회를 놓치지 아니하고 우리가 마음밭을 기경하고 공의와 인애를 심게 되어질 때에 하나님께서는 우리들에게 어떠한 복을 내리실까요? 오늘 말씀 하반절입니다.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라고 말씀합니다. 회개함으로 마음을 기경한 이 땅에 아무리 좋은 씨를 씨앗을 심었다 할지라도 비가 내리지 않으면 열매가 맺을 수 없을 터인데, 그런데 하나님께서 우리들에게 의를 비처럼 내려주셔서 풍성한 결실을 맺게 하신다라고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신앙생활 해 나가시면서, 지금까지 신앙생활 하시면서 마음속에 정말 내가 이래도 되나? 이게 진짜 기, 어, 기독교인 그리스도인의 삶일까? 이게 진짜 성도의 삶일까? 라고 하는 이런 질문이 있으십니까? 이대로면 훌륭하다라고 생각하시는 분은 촛불 집회 안 하셔도 돼요. 그런데 그렇지 않다라면 지금 우리가 내 마음속 촛불을 들어야 할 때가 아니겠습니까? 하나님 앞에 하나님, 이렇게 살아서는 안 되겠습니다. 우리가 변화되고 싶습니다. 바꾸고 싶습니다. 라고 하는 우리 마음속 촛불을 들고 하나님 앞에 바른 신앙생활을 해 나가야 할 줄로 믿습니다. 이월의 설교 주제가 전환이었죠. 네, 우리가 정말로 바뀌는, 전환되어지는 귀한 시간이 될 수 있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오늘 본문의 말씀을 읽고 말씀을 마치겠습니다. 너희가 자기를 위하여 공의를 심고 인애를 거두라. 너희 묵은 땅을 기경하라. 지금이 곧 여호와를 찾을 때니 마침내 여호와께서 오사 공의를 비처럼 너희에게 내리시리라. 아멘.